안녕하세요. 저는 햄튜브 그리고 여기는 뷰티 실험.
망가녀입니다. 뷰티 실험실.
전편에 우리가 Not My Arm challenge를 했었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현희님의 손으로 제가 이렇게 저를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laughs> 이제 제가 망가녀님의 얼굴을 이렇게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할 차례입니다. 그러면 Not My Arm challenge 그냥 바로 시작해보죠.
네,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옷을 입고 잘 부탁드립니다.
약간 이번에는 좀 입춘했고 설날도 지났으니까 가족들을 다시 못 볼 그런 메이크업.
아,
이 메이크업을 하고 절대 설날에 그 큰 집에 내려갈 수 없겠구나 하는 그런 메이크업을 제가.
기대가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망가녀 현희입니다. 와! 그럼 우선적으로 스킨 로션으로 피부결을 정돈해줄게요. 오, 손에 눈이 달렸나? 자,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이제 볼따구부터 발라보도록 할게요. 촉촉, 촉촉하게. 아우, 촉촉해. 아우, 촉촉해. 아우, 아우, 내 피부결.
피부가 좋으시네요.
<laughs> 어디서 환청이 들리는데? 아, 머리를 귀로 좀 넘겨야겠어. 아우, 아우, 좋다. 아우, 좋다. 아우, 좋다. 스킨로션 다 발랐고, 이제 자, 쿠션을 발라보도록 할게요. 자, 쿠션이 어디 있을까? 자, 아니, 그거 역시. 아, 좋다. 볼부터 발라볼게요.
<laughs> 이거 진짜 어렵다.
이건 <laughs> 바르는 게 아닌데, 이거는? 오른쪽도 덜 발렸으니까 오른쪽도 발라줄게요.
오, 죄송합니다. 제가 왼손잡이라서.
아, 제가 왼손잡이였군요? 아, 나도 몰랐네. 자, 오른쪽도 이렇게 발라주고. 자, 쿠션 끝! 다음엔 컨실러. 컨실러를 얼굴에 발라주도록 할게요. 대체 어떤 곳에다 바르는지 난 모르겠지만, 아, 그래. 기미가 많은 쪽에 컨실러를 우선적으로 발라주고요. 다크서클도 좀 발라줘야 될 것 같아요. 아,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눈썹 그리도록 할게요. <laughs> 자, 눈썹 반대쪽. 옳지. 눈썹을 그려주도록 할게요. 아, 네, 이쁜 눈썹. 자, 좋아요. 앞에서부터 차근차근히, 차근차근히. 오케이, 좋아요.
아, 미안해.
<laughs> 아닙니다. 오늘따라 눈썹이 안 그려지는 기분인데요.
눈을 감아주세요.
아야이, 걱정 마세요.
어디야?
전 눈썹을 아주 잘 그리니까요.
너무 어려워.
좋습니다. 아우, 느낌 좋아요. 자, 이제 오른쪽 눈썹을 그려볼게요. 오, 좋아, 좋아. 아주 좋아요. 자, 여러분, 고지현의 게릿뷰티 눈썹을 앞머리를 연하게 그려 뒤로 갈수록 진하게 적당히 처지도록 그려주시고요.
너 뒤에서 변태 같은 표정 짓고 있어, 내가.
너무 좋아요. 아싸, good. 섀도우를 발라주도록 할게요. 연한색 섀도우를 얼굴에, 아니, 눈덩이에 투척해보도록 할게요. 저 왼손잡이니까 왼쪽 눈부터 칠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주황색 섀도우. 자, 이제 봄맞이 메이크업이니까 이제 상큼발랄한. 자, 바로 갑시다. 자, 이렇게 적당히 덜어서 눈두덩이에 달리고 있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유, 거기 눈썹이에요. <laughs> 오른쪽도 이렇게. 좋아요. 아주 좋아요. 오케이, 완벽해. Excellent. 자, 그 다음에 아이라인을 그려주도록 할게요. 자, 아이라인. 자, 액체니까 흔들고 뽑아서 팍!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팍! 안 되네. 하나, 둘, 셋. 팍! 오케이. Excellent. 자, 이제 이거를 다 눈가에.
어디가 눈이야?
그게 눈이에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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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키도키요.
어디다 그렸는지 모르겠어, 내가.
이것은 아트, 예술이죠? 자, 왼쪽 끝났나요?
아니, 아니야.
완벽합니까? 아직 안 됐습니다. 자, 앞머리도 이렇게 잘 치워주고요.
앞머리를
오른쪽 눈, 아우 좋아요. 아우, 필 좋습니다. 여기. 아, 잘 그려지고 있어요. 역시 미술 전공한 사람은 손길 터치부터가 다르죠? 블러셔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블러셔. 오, 좋아, 좋아, 좋아. 감이 좋아. 오케이. 자, 발라볼게요. 얼굴에 톡톡톡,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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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어우, 좋아, 좋아. 아우, 그 다음에 남은 게 뭐가 있었죠? 자, 립. 오케이, 립. 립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야?
마마마.
손바닥인가?
Good, good, good. 좋아, 좋아. 아주 좋아요. 빡! 햄튜브표 메이크업 완성! 예! 자, 변신을 해체하겠습니다. 변신 해체! 빡! 와!
어머 어머, 그렇게 경악하시면 안 되죠?
정말 미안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저도 죄송합니다.
제가 무릎을 꿇어야 하네요.
아닙니다. 한번 얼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과연 어떻길래? 잠깐만. 김완선 씨 닮았는데?
근데 머리의 색깔이 이뻐가지고
무서워요.
미안합니다. 근데 입술이 미안합니다. 눈썹은 또 미안합니다.
아니, 눈썹 굉장히 옛날 80년대.
뒤에 내 얼굴 봤어. 내가 내 얼굴. 아! 네, 그럼 제가 망가녀님 메이크업을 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지금 사과드리고 싶고 <laughs> 굉장히 미안하고요.
네. 아니, 저도 보고 있는 입장에서 정말 죄송하다.
네, 서로 되게 미안한 마음이 들게 하는 챌린지였네요. 재밌었지 않았어요? 그래도? 네, 저는 재밌었는데 다시는 하고 싶지 않고요.
재밌었어요.
<laughs> 정말 뷰티 실험실에서만 할 수 있는, 그리고 신님이랑 또 다른 뷰티 유튜버들만 할 수 있는 그런 도전 아니겠습니까?
네. 전 무엇보다 승현 언니가 이렇게까지 메이크업을 뽑아내주실 줄 몰랐거든요?
이 선이 진짜 예술이다, 이거. 진짜 이거, 예.
진짜. 은근히 잘 나와가지고 놀랐어요, 솔직히. 게다가 이 섀도우 너무 블렌딩이 잘 돼가지고. 네,
그만 봐! 그만 자신을 혹사하라고! 거울 보지 마! 남마이암 챌린지 재밌게 보셨다면은 댓글로 누가 더 잘했는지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네, 신고하겠습니다.
챌린지.
네.
네.
그러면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뷰티 실험실 다음 화에 또 만나요. 그럼 지금까지 저는 햄튜브, 여기는 뷰티
망가녀 뷰티 실험실 안녕.
또 만나요. 제발.
고지현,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거 고지현 이거 손버릇이 나쁘구만.
네.